콜라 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겠다.
와우.
맛있어.
네, 어디 있을까?
이런 것도 있어. 와, 예쁘다. 어때? 편해? 진짜 많아. <gasps> 많다. 우와.
특이하고 예쁘다.
예뻐. 귀여워. 어때?
귀엽다.
귀여워.
애기들
아니, 이 색깔 진짜 예쁘지 않아?
안 좋으면 나
아니, 나는 이런 갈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이런 브라운이 너무 좋아.
느낌이 어때?
와.
조심해.
먹어봐. 먹어, 먹어. 먹어. 고마워. 잘 입을게. 무난해.
별로 안 비싸더라고. 그래서
오늘의 쇼핑.
쇼핑.
너무 예쁘다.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다. 보기만 해도 너무 예뻐.
이뻐? 와, 이거
나 저렇게 해놓는데 한번 앉아보자. 안 편해? <laughs> 여기 이렇게 세울 수가 있네. 여기 앉아봐요, 그러면.
안 편해? 편해? 잘 모르겠어? 덜 편해?
가죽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 터치감은 가죽과 굉장히 흡사한데 정확하게는 패브릭입니다. 예.
와, 진짜 예쁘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오빠, 너무 귀여워.
진짜 저거를 만들었네. 이거 봐봐.
너무 귀엽다.
여기는 고객님들이 몇천 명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예쁘다. 오, 괜찮아?
뭐야?
예쁘다.
이거 밝게 하고 싶어.
오빠 녹고 있어?
색깔?
엄청 예뻐. 진짜 집 같아. 영상이 좀 더 정확하다.
이렇게 보시기 조금 제품을 찍으시면 이게 아이보리 색상.
아, 요 색깔이 저 색깔이에요?
네네.
아.
요 색상 아이보리, 요 색상 아이보리.
아. 와, 따뜻해 보여. 앉아봐, 오빠.
라이트 그레이에서 웜 톤 그대로.
그렇긴 한데 집에 가져가면 그레이 느낌이 확 날 것 같은데.
와.
이 집이랑도 되게 비슷하다.
그러니까 굳이.
최대한 베이지 톤 나오고.
베이지 톤으로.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이거 예쁘고. 근데 600, 600이 확실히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처음 봤는데. 둘 중에 왼쪽.
이게 더 비싼 것 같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더 비싸요? 더 비싸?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 어쩐지 예쁘더라.
이건 대리.
역시 예쁜 거는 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런 거 놓으면.
일단 이게 기본 천장으로 들어가는
필름 상담을 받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상담을 받아보고 견적을 비교하면서 턴키로 해야 될지 아니면 반셀프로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견적 받는 일이 아주 끝이 없어요. 끝이. 계속 비교하고 알아봐야 되고 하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따뜻하다. 이죠.
응, 만져봐. 나무 질감이 있어.
진짜 질감이 느껴진다, 얘는.
응.
이런 질감이 너무 예쁘게 나오기는 해요, 사실.
네, 그래서요.
음,
또 나누면은 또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또 샘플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도 편리하고 해가지고.
두 배 한 롤 필름 이게
지금 필름 업체 상담 끝나고 왔는데 집 전부 다 하는데 얼마였지? 360? 360을 달래요. 360이면 마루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마루를 포기하고 필름을 하는 건데 너무 비싸서 생각보다 여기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못할 것 같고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느냐 아니면 하느냐 다 하느냐 둘 중 하나예요. 아예 아무것도 안 하면 빵원이고 근데 뭐 하나만 하려면 진짜 다 해야 돼. 철거도 다 해야 되고 목공도 다 해야 되고 어느 거 하나만 할 수가 없어. 하나 건드리는 순간 다 해야 돼. 그러면 또 돈이 엄청 들어. 내가 그 돈 들일 거면 내가 다른 지역 더 좋은 <laughs> 지역? 더 넓은 평수를 갖지. <laughs> 지금 너무 딜레마에 빠져서 고민이에요.
3330에 얘보다 더 커요. 이 폭은 근데 여기 이 자체
요거만 지금 자동차가 얼마 정도라고?
예쁘긴 한데.
고민해봅시다.
소파도 보고 왔는데 소파는 할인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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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서 274만 원? 소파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이사 한 번에 돈 써야 되는 일이 진짜 지금 너무 많아서 고민이에요.